그러니까 가르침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이 필요하다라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마치 동전의 앞뒷면처럼 붙어있긴 하지만 이것을 위해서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나는 이제 나의 관점이고, 그런 의미에서는 나는 너진똑이 굉장히 이제 스마트하게 우리 목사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할 일을 뭐 5배, 10배까지 했다라고 보는 거고.
근데 너진똑이 그 역할을 해서 얻는 결과는 뭘까요? <laughs> 사람들이 그걸 듣고 그냥 기독교에 대한 좋은 호감 아니면 뭐 예수에 대한 매력을 느껴서 교회에 나와본다.
어.
그게 궁극적인 목적이 될 수는 없다. 이제 믿음의 그 점프하는 영역은 하나님께서 여기는 하시지만 성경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 자체를 우리가 할 수 없지만 그 영역이 너무나도 중요한 영역임을 분명하게 전해야 되고, 그것이 이제 뭐 히브리서에도 나오지만 뭐 예수님도 계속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너희가 나를 믿느냐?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고, 그 부분을 계속 요구하셨던 것도 이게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면서 결국에는 믿음을 요구하시는 그 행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기독교의 호감을 갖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고 기독교 교회로 오게 하는 방법을 찾는 게 이 시대에 필요한 일은 아니라고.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결국엔 지금은 시대가 가면 갈수록 기독교에 대한 반감들은 클 것이다. 내부에서도 종교인들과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 자기의 탐욕, 소위 말하는 자기 우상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 너무 많거든요. 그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오실 때 내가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하는 거는 예수님 분명히 다시 오실 거고 그때 믿음을 요구하시겠다라고 하셨고, 그래서 지금 이 시대 가운데는 궁극적으로 많은 수의 기독교인들과 교회의 어떤 숫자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가면 갈수록 기독교에 대한 반감을 가진 사람 더 많아질 거라고, 그거는 성경에서도 예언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접근해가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기독교를 이야기하고 전했을 때 오는 것은 뭐냐면 결코 그들은 이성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따르는 삶을 갈 수 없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걸림돌이 됐던 거는 아까 말한 수많은 <laughs> 도저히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신 이게 인간의 이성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미스터리 자체. 근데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존재와 가르침 자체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의 좋은 말이, 예수님 상관없어. 좋은 말이 너무 좋은 말, 명언처럼, 그리고 그 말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또 따르기도 하고 수첩에 써놓기도 하고 방에 붙여놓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사람의 삶이 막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삶의 긍정적인 변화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오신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게 많은 사람들한테 걸림돌이 되고 부딪힘이 돼서 결국에는 그게 이제 믿음이란 영역이죠. 그거를 인간이 절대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이제 아까 말한 존재와 가르침 자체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그런 이 땅에서 필요한 좋은 가르침. 근데 그 가르침을 듣는다고 사람들이 절대 바뀌지 않아요. 저는 제 생각 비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왜냐하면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그렇지만 그 가르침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고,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도 돌려라. 그거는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신 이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신비적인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절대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사랑을 베풀고 또 그 행위들을 해가고 또 다른 사람들을 세상을 유익하게 가는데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잠깐은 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본질적인 우리 존재의 변화가 없이는 우리 행위의 변화가 따라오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근본적인 뭐 새로운 피조물, 그 완전히 다른 이전과는 다른 존재로서 바꾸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고 그 존재가 되었다는 걸 인식할 때 우리도 이제 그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걸어가는 거죠. 근데 교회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 형님 말에 대해서 100% 공감하면서도 이제 목사로서 고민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근원되는 문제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나타나는 어떤 행위적인 교훈과 가르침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확하고 가시적이고 또 와닿기 때문에 도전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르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문제점을 드러낼 수 있지만 그것이 근본적으로 나오게 되는 이 근원적인 변화에 대한 복음에 대한 또 이 부분을 참 가르치고 믿고 따라가게 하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종교인들은 많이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로서 따라가는 그 삶은 참 찾아보기 쉽지 않지 않나 생각들고 그게 이제 고민이 많이 되는 거예요. 저도 그 씨름들하고 제 안에 있는 연약함과 죄가 드러날 때마다 내 자신의 어떤 정말 이런 것들을 직면할 때마다 또 실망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근데 그 존재 자체가 나의 노력과 내 의로서 바뀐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이루셨다라는 이 믿음의 영역에 이게 근거하지 않으면 자학하거나 아니면 교만해지거나 이제 이 두 흐름에 빠지지 않나. 그 씨름들 저도 요즘 계속 좀 하고 있고요. 예, 모르겠어요. 제가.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 너진똑이 접근하려고 했던 처음 제가 생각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머릿속에 돌려봤을 때 일반인들은 성경을 접하기 힘든 이유가 기적에 대한 부분을 믿기지 않았다. 이게 큰 줄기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죽은 가르침을 믿고 있다. 요거 두 가지로 이제 요거를 이제 변정하면서 풀어가는 것 같은데요. 사실 그래요. 저는 동엽 형님을 그 인품 자체로, 성품 자체로 만나서 알기 때문에 형님의 말씀 자체가 그냥 제 마음속에 쑥쑥 들어오고 들어오면 또한 우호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 공감되면서 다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너진똑의 그 동영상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도요, 같은 인문학적인 베이스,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이 걸려있던 사람들이 볼 때 잘 이해가 되는 거지, 대부분 사람들은 관심 자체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 성경뿐만이 아니라 기독교 자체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렇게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성경에 기적이 있고 없고를 다 <laughs> 관심이 없고요. 성경 자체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데 그분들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저는 사실 거기에 대해서 이때까지 많이 생각을 해왔을 거예요. 거리에 나가서도 그거를 계속 마음속에 새겨, 확실히 너진똑도 마지막에 영상 마지막 부분에 얘기해요. 이웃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그게 답이라고 봐요. 우리가 아무리 깔끔한 메시지를 전해도 아예 관심 없는 사람들은 <laughs> 아예 아무리 중요한 메시지가 아무리 깔끔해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있어서 저는 확신합니다. 저에게 있어서만 통하는 방법인지 모르겠는데 저에게 있어서의 이 메신저의 역할은 이웃 사랑이 행동으로서 밖으로 표출되어서 이웃을 사랑할 때 저는 성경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는 사람도 그 행위를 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않을까. 저는 너진똑도 존중하고요. <laughs> 그 메시지도 존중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또 제 나름대로 제가 체득한 이 방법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립니다.
역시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참 이렇게 얻는 바가 많네요. 우리 두 분 후배 목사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뭐가 어렴풋하게 이제 정리가 되는 게, 일단 이제 뭐 내가 얘기했다시피 나는 이 너진똑의 어떤 그런 역할이라든지 논리라든지 이 내용이 나는 되게 칭찬할 만하고 호의적으로 가는데, 근데 이제 지금 우리 태완 목사나 우리 손은식 목사님이 지적해준 부분들이 사실은 내가 생각해보지 못한 부분들을 짚어줬어요. 되게 도움이 되는데, 근데 태완 목사가 아까 처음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어. 형님, 그러면은 그 너진똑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그런 주장을 해서 과연 얻는 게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했단 말이야. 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되는 거야. 왜냐면은 사실 너진똑이라는 사람이 조회수를 빨아먹으려고, 소위 말하면 돈을 벌려고 만든 것 같지는 않아. 이 사람의 이 영상 그 요지에 전반적으로 흐르는 게 뭐냐면은, 이 사람은 예수라는 그 분이 오셔서 한 일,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더 이웃을 사랑하는 쪽으로 서로 사랑이 넘치는, 그러니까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이니까 서로 사랑하라가, 그런 사회가 되게 하는 게 사실 예수님의 가르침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그 자기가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얻는 결과는 어떤 금전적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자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다라는 것을 내내 강조를 하더라고. 그런데 이 사람은 목회자는 아니지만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설교 비슷한 영상을 만들었다 하면은, 우리 목사님들이 하나님을 믿으세요라든지 설교도 하는 이렇게 해서 얻는 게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있지. 우리는 있어요. 성도가 많아지고 교회가 부흥하고, 너진떡이 추구하는 것보다 우리는 훨씬 더 구체적인 게 있어. 그런 면에서 사실 너진똑이라는 사람이 목회자가 아닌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하는 게 나는 훨씬 더 이제 순수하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질문이 중요한 거지. 과연 무엇을 위해서라는 거야. 무엇을 위해서. 그럼 이 질문을 좀 더 이제 그 성경적으로 가지고 들어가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뭘까라는 거지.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을 그렇게 뭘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셨을까? 그리고 이제 좀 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용감하게 목숨 걸고 나서서 했었을 때는 그 사람들이 과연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나섰겠는가? 또 그 이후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과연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매맞아가면서 마흔에 하나 가만 매를 7번인가 8번 맞아가면서 했겠냐는 거지. 그러니까 뭐냐면 무엇을 위해서야. 그래서 지금 태완 목사가 말한 형님, 너진똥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해서 얻는 게 무엇일까라는 거랑 그 질문이랑 일맥상통을 하거든. 나는 이 질문 앞에서 우리가 굉장히 정직해야 되고 이 질문 앞에서 굉장히 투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우리 목사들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목회직을 수행하고 목회라는 활동을 하고 설교를 하고 뭐가 됐든지 상관이 없어요. 홈스쿨링을 하든 거리 사역을 하든지 간에 이게 무엇을 위해서라고 했었을 때. 근데 너진똑은 명확하거든. 자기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속한 사회에 조금이나마 어떤 남을 배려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사랑이 싹트기를 위하는 마음이 펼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고, 근데 이 태완 목사가 말하는 것은 형님, 그게요, 그게 가르침 갖고는 안 됩니다. <laughs> 근본적으로 거듭나야 되고 그게 믿음이고 그게 아니면 사람은 안 변해요. 라는 지금 그런 요지를 한 것으로 나는 이제 해석이 되는 거야. 굉장히 와닿고. 근데 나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완벽하진 않지만 지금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게 뭐냐면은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역을 하시고 그렇게 하신 이유는 사실 나는 너진똑이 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요거도 먹고 무슨 하고 한 거랑 나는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거는 사실 구약의 선지자들도 별반 다르지 않거든. 정말 그 목자 잃은 양처럼 수탈당하던 그 민중들에게 정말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애를 썼던 사람이 구약의 선지자들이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이었고, 예수님은 모르겠어. 내 개인적인 신학적인 의견이지만 예수님이 꿈꾸었던 사역의 이 종착역은 우리가 다 어떻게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몸에서 빛이 나고, 나는 그게 항상 궁금한 게 그거야. 과연 우리가 다들 먹지도 않고 흰옷 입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게 그게 과연 예수님께서 그 바라시던 최종적인 모습일까? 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께서 꿈꾸었던 어떤 구원의 모습으로 생각하지가 않는 거야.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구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것도 이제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사실 내가 늘 굽히지 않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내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다면은 내가 흑암에 있든지 어디 불구덩이에 있다 하더라도 그곳이 곧 천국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난 곳은 그곳이 비록 궁궐 같은 집에 살더라도 그것은 지옥과도 같은 곳이다. 그러한 가르침을 이 땅에 설파하신 게 나는 예수님의 사역이라고 보는 거고, 그런데 지금 이러한 가르침이 너무나 한편으로 막 쏠려서 그 종교인, 나는 종교와 신앙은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종교인들, 지금의 종교인들이 예수님 당시에 유대교 신앙을 믿었던 유대인들이거든. 지금의 종교인들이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었었고 그렇잖아. 이게 그렇게 무리 없이 그렇게 치환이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사두개인이나 유대인이나 바리새인들한테 뭐라고 했던 내용이 너희들은 이렇게 이렇게 믿었으나 그러나 나는 이렇게 한다고 해서 새로운 비유를 해주시잖아. 근데 그때의 비유는 뭐냐면 전부 다 어떤 새로운 어떤 천국관이야. 새로운 천국관. 니들은 천국을 이렇게 알고 있으나 그러나 천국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것이다. 니들은 천국을 어떤 장소적으로 알고 있으나 죽은 다음에 가는 장소적으로 알고 있으나 그러나 천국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것이다. 그게 정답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쪽으로 물꼬를 튼 거야. 우리의 사고의 틀을 튼 거라는 거지. 근데 이러한 사고의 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거야. 유효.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그렇게 열심히 작업을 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까지 했지만 그게 한 세기만 지나도 물에 물 탄 듯이 흐려지고 계속해서 흐려지다가 겉만 기독교지 여전히 그 유대교의 모습을 띈 그런 식으로 썩어 들어가게 되면 또 한 번 개혁이 일어나서 어거스틴이 나타나고 또 500년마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지금도 보게 되면은 겉만 기독교지. 지금 내가 보게 되면은 뭐 아이고 교단들 보게 되면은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나 그 당시 전통 뭐 유대교나 사실 별 차이점은 못 느끼실 것 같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그러면은. 아니 여전히 그거 이 차려입는 거 봐봐요. 어? 종교개혁 때 다 뒤집어 엎었던 그 가운들 다 지금 찾아 입고 기껏 해놨더니만 그런 것들에서 다시금 본질적인 면으로 우리의 관심을 틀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면에서 나는 이런 너진똑 같은 사람들이 역할을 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거야.
네. 제가 너진또 예수님도 못하신 걸 너진똑이 할 수 있을까요? 아, 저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너진똑이 세상을 밝게 하고 이걸 통해서 알려주고 싶다. 저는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 의도나 마음은 너무 좋지만, 그리고 아까 말한 그 이 너무나 종교 의식화돼 있고 종교화돼 있고 또 그 엄청난 종교의 반지의 제왕의 반지와 같은 그 엄청난 파워를 비판했던 사람들이 그걸 또 근데 그 안에 들어가면 그거에 자유로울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형님하고 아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얘기 나누는 게 너무 좋아요. 의견이 다를 수도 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이 고민하면서 이 부분들을 얘기 나눈다는 게 너무 좋은데 예수님은 결코 종교 지도자들하고 싸우지 않았거든요. 비판했지 그들을 바꾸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사회를 개혁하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산상수훈 가르치고 오병이어 먹이셨지만 예수님은 불쌍해서 그걸 먹이셨지 그들에게 관심이 있지 않았어요. 그들을 두루두루 세상을 사회를 바꿔가려고 예수님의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은 비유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거는 너희들이 노력해서 될 수 있는 거라는 전제를 달고 하시지 않으셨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이웃사랑, 이제 은식 목사도 얘기했지만 정말 이웃사랑의 많은 것을 강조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고 뭐 또 노숙인도 돕고 많은 사람을 돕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넘어지냐면 우리 집 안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 앞에서 우리가 넘어지거든요. 결코 사랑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우리 존재니까. 예수님이 아시니까. 그런 우리 존재에게 오셔서 희망 없는 우리에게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기회를 주셨고 일회적인 변화가 아니라 그전에는 묶여서 결코 갈 수 없는 그 길을 또 넘어지더라도 용납하시고 가게끔 하셔서 결국에는 이웃사랑을 가게 하신 그 제자들이 그 발 닦인 그 예수님 보여주셨던 그 사건이 예수님이 너희가 서로 발을 닦아주고 사랑하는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선생이 되어 발을 씻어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발을 닦고 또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이게 진짜 이 예수님이 이 제자들이 어떤 용서를 받았고 어떻게 자기들이 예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지를 알지 못하면요. 이 행위적인 것으로는 자기 만족과 자기 의를 세우면서 강조할 수 있지만 궁극적인 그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걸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에 군중들에게도 희망을 걸지 않고 종교 지도자들하고 싸우지도 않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취하셨던 방법은 진짜 지금이야 우리가 그걸 대단하게 보지만 그때 당시는 누구도 보지 않았던 결국에는 가르침을 통해서 변화가 아니라 결국 그 삶을 같이 사셨거든요. 소소하고. 그리고 그 삶을 가르치고 산상수훈도 보면은 많은 무리가 왔지만 결국에는 그 앞에 보면 제자들에게 가르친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가르치고 그걸 또 실제 사셨고 그걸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 무리들이 제자 무리들이 결국에는 이제 초대교회도 그렇고 정말 별 볼 일 없는 아주 마이너한 집단들이었고 그들이 목소리를 내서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해서 그들을 바꿔가려고 그게 안 된다는 거를 아셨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을 만들고 또 그와 연결된 그 삶을 보고 가르침을 받았던 많은 가르침을 받았지만 씨 뿌리는 비유처럼 그 가르침 자체가 씨가 좋아서 열매 맺는 게 아니라 그것이 열매 맺도록 그 관계 속에서 그런 삶을 또 사셨던 걸 보여주셨던, 이제 그게 예수님이 취하셨던 방법이고 세상을 변화시켰던 방법이고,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이 처음부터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방법이고, 궁극적으로 주님이 오셔서 보고자 했던 나라는 형님 말씀하신 대로 막 저기 막 신비한 그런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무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게 참 좋은 시도지만 교회에서도 설교를 하고 가르치면서 목사님들이 다 하는 얘기가 야, 안 변한다. <laughs> 예. 말이 옳지 않아서 안 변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의 그 모습들이 정말 교회 안에서 우리 주변에서 보여지느냐. 근데 결국에는 그런 소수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서 이제 시간은 걸리겠지만 계속 하나님 나라는 발전해 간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이 너진똑이란 사람이 했던 결과를 통해서 얻는 게 무엇일까요? 라고 얘기했을 때 결국 좋은 말을 하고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겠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그걸 통해서 이 세상에 나오기는 쉽지 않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드렸던 말씀이었고, 거기에 대해서 <laughs> 예, 조금 더 덧붙여서 얘기 드렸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되게 대화가 풍성을 해가지고 유익한 어떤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사실 우리 세 명이 같은 결론을 가지고서 다른 시각으로 바라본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다른 시각으로. 이게 굉장히 유익한 면 중에 하나인데, 내가 느끼기에는 너진똑이 누군가를 바꾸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만들고 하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한 일은 뭐냐면은 자기가 느낀 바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응? 기독교에서 너무나 많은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예수나 기독교는 니들이 오해하는 그런 종교, 그런 가르침이 아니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한 거야. 나 그런 의미에서 나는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설교를 영어로 preaching이라고 하잖아. Preaching. 그러니까 preaching이라는 말이 뭐냐면 일종의 선포거든. 그러니까 persuading은 설득인데 설교는 설득이라고 안 하고 preaching이라고 하잖아. 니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이거는 그냥 뭐 졸든지 말든지 이게 아니라 사실은 나의 느낌을, 나의 생각을 전하는 거거든.
그게 preaching이거든. 그러니까 나는 이게 설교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옳으니까, 응? 내 말에 설득을 당해서 우리 교회 다음 주에 출석해. 나는 이게 오히려 요즘 교회에서 행해지는 설교 같은 설득이라고 느껴지는데, 오히려 이 너진똑이 하는 것은 설득 같은 설교처럼 오히려 더 설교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이제 그걸 내가 좋게 보는 거고. 그래서 나는 이제 전반적으로 들어보니까 이제 이런 어떤 면에 대해서 되게 좋게 보면서 한편으로는 본질적인 면에서는 충분하지 않다, 미흡한 면이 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공감을 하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말씀을 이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그래서 나는 각자 묻는 거야. 그래서 나는 만약에 내 주변에 뭐 어떤 초신자라든지 청년이라든지 뭐 기독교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 너진똑에 진짜 만들어진 신이라는 영상을 추천하겠다, 아니면 안 하겠다. 한마디씩 하고서 넘어가자. <laughs> 마무리를 하자. 그리고 하겠다면 어떤 이유에서, 안 하겠다면 어떤 이유에서.
안 하겠.
안 하겠다. 이유는?
이유는 그런 생각이 도화지에 밑그림을 그렸는데 그걸 다시 지우고 한다는 거는 참 쉽지 않다. 그리고 만수가 아니더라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가 진지하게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되 이 너진똑을 통해서 전해진 예수가 좋은 예수지만 성경이 말한 예수하고 벗어났다면 좋은 것이 오히려 또 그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걸 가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조금 형님이 그때 우리에게도 제안했던 것처럼 믿음이 있고 고민하는 친구들이, 믿음의 친구들이 있다면, 야, 이런 관점에서 보는 이 시점은 너희가 한번 들어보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그런 친구들한테는 권해주고 싶지만, 이제 초신자나 이런 친구들, 믿음이 약한 친구들한테는 예, 권하고 싶진 않다. <laughs> 예, 솔직한 생각.
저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한테는 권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찬성. 그리고 예수님이 관심이 없는 사람, 그런 분에게는 내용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관심조차 없었던 분한테는. 그리고 태완 형님 말씀이 굉장히 예화가 좋은데, 도화지에 그림을 미리 그려서 주지 말자. 흰 도화지는 그냥 예수님이 그리게끔 흰 도화지 채로 그냥 주자. 너진똑은 너무 많이 그려놨어요, 이미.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 같은 경우는 나는 기본적으로 나는 추천할 것 같아. 추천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태완이 예화가 이제 나도 인상 깊어서 이제 태완이 예화를 한번 적용을 시켜보자면은 한번 그려진 도화지는 사실 다시 고쳐 그리기가 되게 힘들 것 같다라는 점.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은 그림 자체에 아예 도화지 자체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세상에 그게 밑그림이 되었든 그나마 내가 도화지를 받아서 그려볼 찬스를 갖게 하는 게 어쩌면은 더 예수님의 그 뜻을 따르는데 더 가까운 시도가 아닐까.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지. 어쨌든 참 오늘 어때? 주제 어땠어? 굉장히 좋지 않았어? 어?
좋았어.
그러니까요. 또 굉장히 다른, 예.
난 이런 게 진짜 <laughs> 목사들의 수다지. 나는 지금 태완이가 이제 그 시각이 사실은 되게, 사실은 나랑 결이 달라. 근데 결이 달라야지 맞거든. 99대 1이 되게 되면 이게 독재 국가가 돼버려요. 근데 정말 성숙한 사회는 60대 40이라든지 49대 51이 돼야지 오히려 더 자유로운 성숙한 사회가 되잖아. 이런 어떤 반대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을 때 훨씬 더 풍성해지고 깊어지고 그러거든. 근데 요즘 보게 되면 너무나 막 서로 간에 그 반대 진영이 사실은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인지를 자기를 더 성숙시키고 더 우리 사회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 고마운 사람인지를 모르는 것 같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고 그 고마움을 모르고 그냥 잡아 죽을 듯이 <laughs> 너무나 이거는 정말 슬픈 현실이거든. 신학에서도 마찬가지지. 그런 면에서 감리교도 있고 장로교도 있고 또 사랑의 교회도 있고 온누리 교회도 있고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있고 이게 다들 하나의 이 포션으로 맞춰져 가지고 이 기독교를 더 풍성하게 만들고 이러는 건데 다들 그냥 자기 편에서 이단 바라보듯이 <laughs> 그런 면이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우리라도 이렇게 좀 넓은 스펙트럼으로 결국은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은 다르지만 결국에는 한 곳을 바라보고 있다.
네.
이런 걸 확인해가는 그런 모임이 이제 되었으면 좋겠어.